자, 우리 한화엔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11월 9일 또 이렇게 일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요 한화엔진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요, 이제 아무래도 한화엔진이 최근에 고점을 형성을 하고 계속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내가 이걸 슬슬 매도를 해야 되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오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한화엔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요 한화엔진이라는 회사, 저는 여기서 나와주는 요 주가의 하락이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게 한화엔진 같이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주가가 빠지면 여러분들 이런 건 오히려 계속해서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주가라는 거는요, 이제 뭐 우리가 뭐 여러 가지의 표현으로 계속해서 얘기를 하긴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표현법은요, 이제 이 회사가 나와주는 실적의 함수값이다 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실적의 함수값이라는 거는요, 실적이 잘 나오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고 실적이 안 나오면 주가가 빠진다는 소리입니다. 정말 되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그런 논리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화엔진이라는 회사의 이런 여러 가지 그 실적, 컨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요, 벌써 2027년도에 2,600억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컨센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화엔진 등을 비롯한 이런 조선주들은요, 이미 받아놓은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산정을 하고 그런 다음에 영업이익에 대한 컨센을 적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이 웬만해서 틀리지 않아요. 그럼 이제 요 실적을 가지고 우리가 이 회사의 어느 정도 그 기업의 가치를 선반영을 땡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이제 한화엔진 등을 비롯한 조선주들은요, 지금 현재 2031년까지 여러분들 수주잔고를 계속해서 다 받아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이 수주잔고가 쌓여있는 상황에서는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를 할 것이다 라는 것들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미래의 실적을 땡겨오게 되면서 멀티플을 높게 줄 수 있는 성장 산업으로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한화엔진이라는 회사가 2027년도에 나와주는 요 실적까지도 우리는 확실하게 실적을 땡겨갈 수가 있다는 뜻이 되는 건데, 지금 한화엔진이라는 회사가 요 실적을 땡겨가서 우리가 나중에 이 회사의 시가총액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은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이 5조 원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럼 지금 현재 한화엔진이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제 3조 6천억 원인데 사실 여러분들 5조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은 그럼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는 없어야 되니까 40%는 넘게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오히려 주가가 하락이 나오면은 야, 내가 이걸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좋아할 상황인 거지, 내가 이걸 하락을 하는 데에 있어서 이제 뭐 걱정을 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 보자면 우리가 백화점을 갔어요. 평상시에 맨날 보던 옷이 내가 진짜 마음에 들던 옷이 100만 원이야. 근데 갑자기 이거를 막 할인해서 60만 원에 팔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것처럼 지금 현재 한화엔진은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를 확실하게 노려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럼 이제 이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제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대신 그 전에 11월 7일 금요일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요걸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거의 뭐 4.9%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금요일에 시초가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포인트 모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먼저 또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제가 이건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요 텔레그램 방인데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11월 7일, 자, 금요일 날짜 보이실 거예요. 자, 보시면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실제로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11월 7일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요. 자, 이제 아침에 자, 이렇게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8시 45분에 메시지를 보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리고 제가 요 금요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목요일에도 이런 종목들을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잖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11월 6일, 자, 목요일 날짜 보이실 건데, 제가 요 K3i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8시 49분에 메시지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과연 K3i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이런 것들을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K3i라는 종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목요일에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회사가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바로 이제 메시지 받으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딱 드리고 있는 건데요. 사실 제가 요 텔레그램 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제가 이제 항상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때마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이런 여러 시청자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런 분들께 야, 내가 좀 어떻게 보답을 드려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거든요. 요 VVD로 시작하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 방 링크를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제 제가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한 분 한 분 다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또 텔레그램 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권영숙님께서 10시 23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권영숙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요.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화엔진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한화엔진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화엔진 우리가 요 저점 매수를 그러면 어떻게 잡아보면 되겠는가, 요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일단 지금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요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 앞에서 61선까지도 지금 이탈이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강한 지지라인 두 개가 다 이탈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가가 조금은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차라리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요, 이 회사의 주가의 하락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는 우리가 가격 대칭이라는 걸로 이제 통해서 알아보면 되겠는 건데, 가격 대칭이라는 게 뭐냐면요, 주가가 요 위쪽에서 내려오고 있었던 이 하락과 원래 강하게 작용해야 되는 요 지지라인이 있다면은 여기까지 주가가 내려왔던 그 가격만큼 주가가 더 떨어지는 걸 우리가 가격 대칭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지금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강한 지지라인으로서 원래 작용을 해야 됐던 게 요 21선 라인이었는데 21선 라인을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 지금 주가가 빠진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61선까지도 주가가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요, 대략적으로 가격 대칭을 잡아보게 되면 35,000원까지도 이제 하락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가 만약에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좋은 분위기다라고 한다면은요, 35,000원까지 가지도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좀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하락이 어느 정도 더 나온 다음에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요, 이 회사 우리가 지금 분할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한화엔진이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그러면 1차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지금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요 한화엔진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한화엔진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한화엔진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놓고 있는데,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엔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엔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요 한화엔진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 현재 한화엔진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